안녕하십니까. 9월 18일 정오를 넘기는 시간입니다. 어제는 법원에서 청와대 행정관으로 근무했던 사람이 라임 사건과 관련하여 수천만 원의 뇌물을 받은 사건과 관련해서 징역 4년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이 사람은 처음부터 구속기소가 됐죠. 그런데 이 사건과 관련해서 언론에 보도된 것만 하더라도 현재 민주당 소속의 김모 의원이 수천만 원의 뇌물을 받았다. 그에 대해서 이 김모 의원은 돈은 받지 않고 양복표만 받았다. 그러니까 반자백을 하는 상태지요. 이러면 당연히 불러서 소환 조사를 하고 그러면 확실한 진술이 있기 때문에 그 행정관과 비슷한 처지에 놓일 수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의원 외에도 여러 관련자들이 있는데 이 수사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옵티머스 사건은 정권 실세가 무더기로 관련되어 있다고 하는데 그 창업자하고 주범으로 간주되는 사람은 지금 LA에 도피 중에 있고 법무부가 또는 검찰이 인터폴을 통해서 범죄인 인도 조치를 하고 있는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일일이 제가 예를 들지 않겠습니다만 많은 이 정권이 3년이 넘기는 사이에 부정부패 사건, 정권 실세 관련된 사건, 당장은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 하더라도 기소된 지가 지금 8개월이 되지 않습니까? 1심 재판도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 사건은 당연히 임종석 실장과 관련 비서관이 수사 대상으로 보류되어 있었던 상태인데 이것도 어떻게 된지 행방이 묘연하고, 그래야 문재인 정권 들어서고 3년이 지나는 사이에 있었던 여러 불미한 사건들, 이게 오리무중 상태가 된, 최근에는 추미애 사태가 이걸 상당히 가려준 점이 있는데, 그러나 그 추미애 사태마저도 근본적으로는 코로나 방역으로 이 모든 얇게 불거진 사건, 그리고 침몰되어 있는 사건, 그리고 추미애 사건마저도 이것을 상당 부분 뒤덮고 하는 데에 코로나 방역을 이용하고 있다. 매일 오전에 질병관리 이제 청으로 승격됐죠. 그 주로 청장 정은경 씨가 이제 발표를 주로 하고 있는데, 그 발표판의 제1상단에 어떻게 되는가 하면 서울 도심 집회 관련 이런 표시를 해놨어요. 결국은 8월 15일 광화문 집회를 칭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어제까지 누적 환자로 보균자로 확인된 것이 585명이라고 기재되어 있어요. 585명을 세분하면 그 집회와 직접 관련해서 확진자로 판명된 숫자가 216명, 그 참가자로부터 전파된 숫자가 321명, 그리고 거기에 현장에 갔던 경찰관 감염자가 8명, 그리고 현재 광화문 집회와 관련이 있는지 없는지 조사 중인 것이 40명, 이렇게 해서 585명이 이제 발표로는 광화문 집회 관련으로 감염된 숫자다. 조사 중인 40명까지 포함해가지고. 그럼 이거 언론이 이걸 충실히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매일 매일 한두 명이라도 광화문 관련 집회, 그리고 거기에서 전파된 숫자, 이런 식으로 계속 매일같이 8.15 광화문 집회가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의 통계를 저는 일단 믿으려고 합니다. 지금 거기에서 확진된 것은 216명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전파되고 뭐 경찰관까지 합하고 조사 중인 거 합해가지고 그래 585명이 그날 광화문 집회 때문에 확진자로 판명된다고 저는 쳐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걸 믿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날 광화문 집회에 참가한 숫자가 대체로 5만 명이 넘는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5만 명으로 잡으면 현재까지 17일 현재로 질병관리본부가 확진자 개념에 넣어서 발표된 585명은 1.2%밖에 되지 않아요. 광화문 관련자는 결국 1.2%. 이건 우리나라 지금까지 그 발생했던 그의 확진자 조사 대상자와 확진자 수의 그 비례가 1.2%인데 그거하고 동일한 것입니다. 따라서 8.15 광화문 집회 때문에 2차 확진의 발생이 됐고 그 진원지가 광화문 집회라고 말하는 것은 억지에 억지를 보탠 일이다. 이 수치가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광화문 집회 직후에 문재인 대통령은 공권력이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야 된다라고 해서 엄명을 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질병관리본부는 발표 차트에 아주 광화문 집회를 제일 상단에 올려놓고 했는데 어제 현재로 585명밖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8월 15일부터 오늘로 치면 한 달하고 이제 3일이 됐습니다만 매일같이 질병관리본부의 이러한 발표 행태 때문에 일부 교회, 그건 주로 전광훈 목사가 시무하고 있는 사랑의 제1교회를 칭하는 것이죠. 그 신자들이 많이 왔다. 거기가 원인을 제공했다. 그래서 야당도 이 문제에 대해서 더 이상 말도 못 붙이게 하고, 따라서 10월 3일 날 개천절 대규모 국민대회가 여는 것도 미리 정부가 8.15의 경우에 비춰봐서 그게 또 더 큰 감염 발생지가 될지 모르니까 절대 허용할 수 없다. 아주 이렇게 예단을 하고 미리 예고를 하고 그리하여 금지 조치를 미리 하는 이런 상황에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꼼짝하지 마라. 야당 꼼짝하지 마라. 시민단체 꼼짝하지 마라. 정부 시키는 대로 해라. 대통령 엄명이다. 광화문에 모이면 무조건 확산된다. 여기에 우리가 현혹당하고 있고, 또 이것이 질병이니까 혹시나 하고 걱정이 돼가지고 꼼짝 못하는 상태에 국민들이 얼어붙은 상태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일에 이 정권의 실패, 실정, 부패 사건 말할 수 없이 많은 것이 흩어져 있고, 지금 한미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한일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이걸로 전부 그냥 덮어버리고 방역 공포 상태를 만들어내는데 이 정권은 성공했고, 그 성공한 것만큼 국민이 정권의 밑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모든 일에 대해서 얼마나 큰 덩어리로 썩고 병들고 있는지 깜깜이 상태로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까지 질병관리청은 전국 단위로 정치 여론조사 하듯이 국민 전체를 표본조사를 해가지고 이게 어느 정도 감염의 가능성이 있는가 한 번도 조사한 일이 없고, 어디에서 감염의 위험이 가장 높다 하는 거 증명된 걸 발표한 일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막무가내로 학교, 학원, 카페, 식당 일 다 막아놓고, 그러니까 학교, 학원 다 막아놓고 아이들은 학원도 못 가고 학교 못 가게 해놔놓고, 그러니까 이 면역 조사에 대한 확실한 기준과 원칙도 없이 아주 정치적 효용도만 생각해가지고 오늘날 질병관리본부가 이러한 행태를 보이는 거, 이걸 누가 이걸 바로 잡을 수 있겠습니까? 저희들 같은 사람이 유튜브로 이런 얘기 해봐야 눈길이라도 주겠습니까? 결국은 제1야당입니다. 제1야당. 제1야당의 이런 근본 문제에 대해서 8.15 집회에서 폭발했다. 그런데 그 숫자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9월 17일 한 달이 넘은 이 순간에 1.2%에 지나지 않는다. 그런 이런 수치까지 제시되고 있는데 야당은 주눅이 들어가지고 야당이 이 문제에 대해서 태클을 걸고 이 면역체계 그리고 위험지가 어디다, 이 정권 발표의 허점이 어떤 것인지 이걸 낱낱이 국회나 그리고 언론을 통해서 이것을 밝히고 추궁해야 할 책임이 제1야당에 있지 않습니까? 제1야당이 이 문제에 대해서 완전히 직무유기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까지의 질병관리청의 조사 및 보고 행태를 봐가지고는 특정 지역, 특정 집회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이것을 발표한 흔적이 역력한데 오늘 아침에 국무총리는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질병관리본부, 결국 정부의 발표를 믿지 않으려고 하는데 그 통계는 정확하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질병관리본부가 특정 지역에 제한된 어떤 목표를 정하고 조사해서 거기에서 감염자가 나오고 발표하는 것, 그건 정확하겠지요. 그러나 그 조사 대상을 선정하고 그리하여 그 과정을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하지 않는다. 이것을 정치 방역으로 정략적으로 결과적으로 이용하는 데 문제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제1야당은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지켜보겠습니다.